예, 안녕하십니까. 백만장자입니다. 예, 하트하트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8.15 특사 관련 8.15로 해서 아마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의 확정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재계의 지금 대표죠. 최태원 이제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겸 SK그룹 회장님이시죠. 예, 대한상의를 비롯해서 경제 5단체 공동으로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을 건의한 바가 있죠, 여러분. 건의한 바가 있는데 지금 오늘이 이제 31일이죠. 이제 다음 달 2일 오찬에서 최 회장과 뭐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뭐 구광모 LG그룹 회장이 다 이제 그 자리에 참석하는데요. 삼성전자에서는 삼성그룹 이 부회장님을 대신해서 김기남 부회장이 참석할 것으로 여러분들께서 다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오찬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이번 오찬에서는 한미 정상회담에 맞춰가지고 뭐 400억 달러, 약 한 44조 원에 달하는 미국 투자 계획을 발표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뭐 한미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이끈 뭐 계기가 되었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뭐 돈으로 그냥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어쨌든 뭐 그것 때문에 문 대통령께서 와가지고 또 부르셔가지고 기업 총수들한테 고맙다, 잘한다 뭐 해가지고 또 뭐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뭐 이렇게 뭐가 필요하냐, 뭐 이렇게 형식적인 그런 질문 던지면 예, 자연스럽게 또, 예, 또 이제 뭐 최태원 상공회의소 회장님하고 몇몇 이제 정의선 회장하고 아, 예, 우리 지금 감옥에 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부탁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그래, 내가 이거 내면 너희들 이거 내 이러면 서로 서로 이렇게 짜고 치는 아시죠? 예, 그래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예, 아마 요 부분에 대해서 석방 문제가 다뤄질 가능성이 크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권에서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죠. 예, 차기 대선 주자인 이광재 의원이 우호적으로, 예, 지금 이쪽으로 석방하는 쪽으로 이야기가 지금 전향되고 있고, 청와대 입장도 이제 거의 확정이 난 분위기로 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와대는 지금 국민 정서 등을 감안할 때 사면보다는 정치적 부담이 조금 더 적은 가석방 방안, 제가 예전 영상에 기억하시는 분 계신지 모르겠지만 아마 가석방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석방 방안을 최종 선택한 것으로 지금 보인다고 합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청와대에서는 가석방을 로 최종 선택을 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고유 권한인 사면하고는 다르게 가석방은 법무부 장관의 권한입니다. 법무부 장관 저번에 저기 국회에서 이야기하실 때는 뭐 안 된다는 식으로 막 이야기하시더니 결국에는 가석방으로 법무부 장관이 하는 쪽으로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냐면은 이제 문 대통령께서는 취임하면서 뭐 뇌물, 뭐 알선수뢰, 뭐 알선수재, 배임, 횡령 등 5대 중대 부패 범죄 사면을 제한하겠다고 공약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 부회장 같은 경우에는 뭐 국정농단, 파기환송심에 뭐 뇌물공여 등 혐의로 징역 지금 2년 한 6월 정도 선고받았죠. 그래서 대통령께서 직접 이 부회장에게 면죄부를 주는 형식의 사면은 조금 정치적으로 부담스러울 수 있다. 아마 그래서 아마 법무부 장관이 가석방하는 형식으로 거의 결정 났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예, 결정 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형기 자체를 종료시키는 대통령 사면하고 달리 가석방은 형을 면제받지 않은 채 구금 상태에서 풀려나는 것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 이상 복역한 수용자가 대상이죠. 지금 그때 그게 50%인가 60% 이상인데 하여튼 지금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에는 하여튼 그거 형을 3분의 1이다. 예, 한 30%를 이제 채워야 되는데 지금 이재용 회장은 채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법은 징역 또는 금고의 집행 중에 있는 자가 그 행상이 양호하여, 예, 양호하죠. 뭐 저기 앉아가지고 저기 뭐 나라 저기 경제 발전을 위해서 뭐 고민하고 있으니까 양호하다고 해야죠. 개전의 정의 현저한 때, 현저합니다. 예, 뭐 하루에 한 10분씩 저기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조금 이제 고민할 거예요. 예, 현저한 때 무기형은 20년, 유기형은 형기의 3분의 1을 경과한 후에 행정처분으로 가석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예, 그래서 교정시설의 장이 분류처우위원회 의결을 거쳐 가석방 적격심사 신청 대상자를 선정하며 가석방심사위원회에서 적격 여부를 검사하는. 그래서 어쨌든 요 법적인 문제는 없는 것으로, 그래서 어쨌든 재계에서는 지금 3분의 1을 지금 경과한 모범수를 대상으로 하는 가석방에 기대를 거는 분위기인데, 사실상 청와대에서도 이렇게 거의 되는 걸로 지금 거의 확정이 난 걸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건 있어요. 실질적으로는 3분의 1이지만 일반적으로는 3분의 형의 기간에 3분의 2 이상을 마친 사람을 대상으로 가석방을 허락해 준 것은 지금까지의 관례는 맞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요렇게 따지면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 올해 1월 18일 2심에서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받아가지고 법정으로 바로 구속이 됐거든요. 당시에 353일에 구속 수감 기간이 있었죠. 그래서 1월 18일부터 현재까지 뭐 충수염 수술을 위해서 빠진 수감 기간을 더하면 한 100일 넘는 만큼 전체 한 912일 수감 기간 중에 현재 한 거의 50% 이상, 60% 가까이 복역한 셈이거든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형기가 약간 모자란 것은 맞는데, 그렇지만 올해 7월부터는 가석방 심사 기준을 지금 완화해 가지고 적용할 방침이라고 하니까요. 예, 아마 지금 법무장관도 지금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시죠. 박범계 법무부 장관도 지난 11일이죠. 기자간담회에서 가석방 심사 기준을 현행보다 5% 정도 완화해서 복역률을 60에서 65%로 낮추는 방안을 결재했다. 그 말은 다 그 전에 이미 우리가 이걸 다 생각하고 다 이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다 이렇게 해서 다 결정 났다. 예, 그렇게 해서 8월 8.15 특사 지금 이제 6월 달 아닙니까? 6, 7 이제 8월 달이니까 예, 그 시즌 맞춰가지고 이재용 회장께서 나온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지금 8.15 광복절로 가석방 형식으로 일단 풀려난다고 보고요. 어쨌든 청와대에서도 뭐 지금 국가적인 경제 비상상태, 뭐 글로벌 반도체 전쟁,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뭐 우리는 국민의 여론을 감안해서 뭐 법적인 거는 법적인 질서를 수호하는 것이 우선이나 그러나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부터 쭉쭉쭉 해서 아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결정은 아마 지금 이미 지금 언론에 떴기 때문에 아마 확실한 결정은 8월 한 6월 한 2일 날 최종 결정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여튼 뭐 이재용 회장님 나오시니까 여러분 나오시면은 저기 앞에 가서 박수 치실 분들은 치시고 하여튼 뭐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